전장에서 정보의 중요성은 이제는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저그, 프로토스뿐 아니라 동족과도 전쟁을 치르는 테란군에게 정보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일 수밖에 없겠죠. 열심히 미네랄을 캐던 SCV가 목숨을 걸고 적진으로 정찰을 떠나거나 건물을 공중에 띄워서까지 시야 확보를 하는 일들이 발생하자 정찰을 위한 병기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순찰용 차량 벌처죠. 벌처는 강력한 기동력을 가진 호버사이클입니다. 독수리라는 이름에 걸맞게 속도에 중점을 두고 설계하여 거친 지형이라도 속도를 잃지 않고 자유자재로 움직이죠. 다만 기동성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운전석이 외부에 노출되는 단점은 있었습니다. 이 독수리가 사실 알고 보니 머머리 독수리. 그 누구보다 빠른 벌처는 지상 정찰을 위해 전장에 투입됩니다. 적 기지를 뒤흔들며 일꾼들을 급습해 적의 자원 수급을 방해하거나 진동형 공격인 파편 유탄으로 질럿, 저글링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는 등 테란의 전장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특히 파일럿에 따라 성능이 극대화되는데 전설적인 영웅으로 칭송받는 인물이 애용한 벌처가 빠르게 이동하는 저글링 한 부대를 사살한 일화는 아직까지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전장의 핵심으로 떠오른 벌처. 사실 벌처의 진짜 강점은 기동력이 아닙니다. 바로 폭발성 지뢰, 스파이더 마인이죠. 스파이더 마인은 넓은 전장의 매설에 따로 병력을 투입하지 않고도 지속적인 정찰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모든 전장에 CCTV를 달아놓은 것처럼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적을 감지하면 스스로 땅 위로 튀어올라 적을 추격하여 폭발하는데 이 살상력은 시즈 모드된 탱크와 리버의 공격력과도 비등하죠. 마귀 같은 놈에게 내리는 큰 형벌, 마인 대박이란 사자성어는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스파이더 마인의 효율이 알려지자 벌처를 생산하기 위한 자원이 사실 스파이더 마인 3개를 생산하기 위한 비용이고 벌처는 옵션으로 딸려오는 것이 아니냐는 얘기도 있습니다. 심지어 생산을 위해 가스도 필요하지 않은데 도대체 저런 강력함이 어디서 나오는지 정말 테란의 과학기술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전장의 영웅 벌처에게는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테란의 장비 기술자들은 계속해서 벌처의 안정성에 의문을 제기해왔죠.
빠른 속도를 우선시하는 형태로 운전자의 모습이 훤히 드러나 벌처의 운전자는 손가락이 10개 다 붙어있는 자가 드문 정도라 알려졌고, 스파이더 마인의 폭발은 주변의 아군을 말려들게 할 가능성을 크게 내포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전에 소개된 탱크 조종사들의 PTSD 사태의 중심에는 사각에서 갑자기 튀어나와 탱크 포격에 당하는 얼라니들도 한몫하고 있었죠. 등가 교환, 강력한 힘은 언제나 그에 따른 대가가 필요합니다. 엄청난 속도와 괴랄한 파괴력을 가진 지뢰를 탑재한 그들의 위험성은 저그, 프로토스뿐 아니라 테란, 그리고 벌처 라이더 자기 자신에게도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힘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가? Something on your mind? 그들이 말하는 계획이 있으십니까? 라는 사령관을 향한 질문이 오늘은 조금 다르게 들리는 듯합니다.